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가을이 왔죠. 가을이 와서 선선한 바람도 불고 공기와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졌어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도착하다라는 동사가 도착하다라는 동사가 llegar 동사잖아요. Hoy llega mi amigo Juan. 오늘 내 친구 후안이 도착해. 이런 표현을 쓸 때도 썼는데 이 llegar 동사는 어떠한 시기가 되다라고 할 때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자, 그런데 어때요? 이제 제가 한국말로 가을이 됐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라고 할 때는 현재 완료를 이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라고 한다면 haber 동사를 같이 쓰시는 거죠. Haber 동사가 어떻게 돼요? He, has, ha, hemos, habéis, han이에요. 거기에다가 llegar 동사 과거 분사를 붙여주는 거죠. Llegar 동사는 llegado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날씨는, 즉 계절은 삼 인칭이니까 ha llegado el otoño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곧 또 겨울이 온다면 어, 겨울이 왔어요 라고 하겠죠. 그럴 땐 어떻게 할까요? Ha llegado el invierno. 자, 봄이 왔습니다. Ha llegado la primavera. 여름이 왔어요. Ha llegado el verano. 이렇게 씁니다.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어, 당신이 따뜻해서 봄이 왔습니다라는 시를 스페인어로 읽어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럴 때도 Ha llegado la primavera 이렇게 시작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도착하다라는 동사가 어떤 시기가 되다라고 했을 때 어떤 시기가 됐습니다라고 하면 현재 완료를 이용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쓸 수 있습니다. Ya estamos en verano. 우리는 벌써 여름이야 이렇게도 쓸 수 있겠지만 어, 가을이 됐어요. 여름이 됐어요. 이럴 때는 haber 동사에다가 과거 분사를 써서 ha llegado, llegar 동사의 과거 분사 llegado 하고서 계절을 쓰시면 되겠어요. 자, 이 계절, 이 가을을 여러분들도 즐겨주시길 바랄게요. Ha llegado el otoño. A mí me encanta el otoño. ¿Y a ustedes? 실비아는 이만 갈게요. 여러분들은 가을 좋아하시나요?